여러 가지 사업 중에서 첫 단계로 유튜브 교육 쪽에 또 생각이 있으신 거잖아요. 그래서 선생님 좀, 내가 좀 도와주고 싶다. <laughs> 너무 안쓰럽다. <laughs> 약간.
네.
그리고 내가 또 노력은 하는 게 있어요. 폭이 많이 올라갔다 싶으면 누르려고 나는 항상 너무 좋은 것도 누르려고 항상 노력을 하는 것 같고, 너무 떨어진다 싶으면 그때도 올리려고 노력을 해서 평균에 좀 가깝게 생각을 하려고 되게 노력을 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평온해지기 위해서.
그렇죠. 그래서 제 스스로도 막, 아유, 공감된다니까 감사하네요.
공감이 많이 돼요. 공감됩니다.
네.
가끔 날아갈 듯이 좋은 날들이 있거든요. 무서워, 무서워.
그러니까 그런 것도 무서워요.
무서워, 무서워.
맞아. 그런 것도 조금 눌러줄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진짜.
음,
이게 약간 이게 뭐 자연의 불문율이라고 해야 되나? 너무 즐거우면은 그만큼 불행해지는 부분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음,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그런 법칙이 있는 것 같아. 그리고 내가 되게 우울감을 겪고 좌절감을 느낀 게 엄청 깊었다 그러면은 또 그거랑 반대되게 되게 좋은 날이 금방 찾아오더라고요.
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런 날이 있으면 저는 우울한 기분에 한없이 빠져드는 게 아니고 조금 멈췄다가 기다린 적도 있었던 것 같아요. 만약에 오늘 오전인데 기분이 좀 안 좋아요. 그런 에너지가 느껴지는 날 있잖아요. 좀.
네, 맞아요. 있어요.
그러면 변곡점에 대해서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내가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오후가 되는 12시가 넘어가면 그 점이 넘어가서 그때 올라갈 거다. 아니면 오후에 기분이 좀 안 좋다 그러면 6시가 되면은 다시 변곡점이 돼서 올라갈 거다라고 그런 생각을 스스로 만들어 놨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때는 뭔가 하지 않고 그냥 기다리는 거죠. 저 시간이 올 거다.
아, 너무 좋아요.
<laughs> 선생님도 경험한 거에서 분명히 지금 안 좋은데 계속 안 좋은 걸로 끊이면 끝까지 가는 거 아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 노력하는 것도 선생님 삶에서 분명히 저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거를 그리고 사업을 하려면 이런 걸 관리를 잘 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어,
그 일이 문제가 아니라 이 멘탈 관리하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거를 유튜브도 그렇고, 뭐 어떤 날은 구독자가 막 팡팡 느는데, 어떤 날은 막 마이너스가 되는 날도 저 같은 경우에 마이너스는 없다고 하더라고요.
마이너스.
<laughs> 저는 마이너스가 된 날도 있어서,
마음이 아픕니다.
그래서 선생님 조언이 오늘 도움 많이 됐습니다. 그래서, 아유, 선생님은 더 잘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잘 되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유튜브 하면서 스트레스를
음, 음, 음,
겪거든요. 뭔가 완벽하고 최고의 그런 영상을 만들어야겠다라는 스트레스가 항상 저를 누르는데 요새는 좀 그런 걸 내려놓고 있어요.
음.
그걸 너무 의식하면 실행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몸에 힘이 들어가니까,
유튜브의 매력은 불완전함에 좀 있다고 생각이 좀 들어서 요새는 좀 허접해도 그냥 올리는 거 내 스타일대로.
어, 음. 허접함에 또 제가 또 뒤지지 않거든요. 허접함에 있어서.
지금 너무 좋아요. 지금 이렇게 올리시는 방식이.
네, 선생님 만나면 그 얘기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뭐냐면 저는 뭔가를 시작할 때 이번에 그런 또 느낌이 와서 선생님한테 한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저는 삶의 진보, 인생의 진보가 어떻게 일어난다고 생각을 하냐면 뭔가를 일단 해요. 내가 뭐 회사 일이든 아니면 뭐 유튜브를 한번 해봐야겠다, 아니면 경매를 해봐야겠다, 일단 하는 거예요.
맞아, 맞아.
뭐 기본적인 틀은 알아야 되니까 그건 뭐 책이든 뭐 수업이든 뭐 그거는 배울 수 있는 데가 되게 많으니까 그걸로 접근을 해서 일단 한 다음에 선생님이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내가 요까지는 해볼 수 있어서 해봤는데 그 다음에 부딪힘이 오더라 그랬을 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향을 그거에 대해서 계속 찾아 나갔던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러면 그때 내가 공부를 하게 되잖아요.
필요해서.
그렇죠. 필요해서 공부를 하는 거예요. 미리 다 준비를 해서 공부해서 시작을 해야겠다, 뭐 장비들도 다 갖추고 해야겠다라고 접근했던 게 아니고 일단 시작을 하고 그 안에서 부딪히면 하나씩 개선을 해나가는 방법을 했던 것 같아요.
어려워요.
특히 유튜브 같은 경우는 지금은 제 나름대로 굉장히 고가의 장비거든요. <laughs> 10만 원씩 투자해가지고 녹음기까지 산 거죠.
녹음기에
근데 여기까지 오게 된 게 사실 처음에는 그냥 핸드폰 딱 하나만 놓고 했단 말이에요. 근데 핸드폰만 놓고 선생님은 처음에 제 생각에 스타일이 안 그랬을 것 같긴 해요. 뭔가를 더 샀을 것 같아요. 처음 할 때부터.
샀어요.
그렇죠? 근데 저는 일단 핸드폰 하나만 놓고 삼각대는 집에 하나 카메라용으로 하나 있어서 그걸로 놓고 썼는데 하다 보니까 민원이 하나 들어왔어요. 네. 댓글로.
해달라고 뭘.
거의, 그렇죠. 댓글이 거의 제 영상은 달리지 않지만 댓글이 하나 달린 거죠. 아, 소리가 잘 안 들린다. 아, 당신 목소리를 좀 제대로 듣고 싶다는 신호인 거잖아요.
아, 원한다.
원한다는 거잖아요. 듣고 싶은데 아, 이 잡음이 많이 들려서. 그래서 아, 마이크 뭐 이런 거 있던데 좀 선생님 뭐 사셔라 뭐 이런 것들을 푸시가 좀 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그렇죠.
10,000원짜리 핀 마이크.
10,000원짜리 핀 마이크를 사게 된 것 같고, 그렇게 또 찍다 보니까 제가 현장에 들고 나갈 때도 많잖아요, 카메라를. 근데 그것도 그냥 삼각대, 다이소 3,000원짜리 삼각대 들고 그냥 찍었는데 또 민원이 들어온 거죠. 이거 흔들려서 선생님 못 보겠다. 머리가 아프다, 선생님 거 볼 때마다. 그래서 그때 짐벌을 하나 샀던 것 같고, 또 최근에는 이렇게 야외에서 밖에서 찍을 때가 많으니까 그러면 그 핀마이크가 소화가 안 되더라고요. 외부 잡음이 너무 많이 들려서. 아, 외부 잡음 때문에 선생님 거 못 보겠다. 그래서 이것까지 구입을 한 게 된 것 같아요. 그랬더니 제 영상의 품질이 전보다는 조금 좋아졌죠. <laughs> 전보다 이게 훨씬 좋아진 것 같아요.
점점 발전하셨어요.
그렇죠. 그리고 최근에는 이렇게 장비들도 그런데 편집에 있어서도 뭔가 계속 저도 느껴지는 거죠. 아, 구독자가 늘지 않는 것 같다는 이 문제에 부딪힌 거예요.
네.
그 전에는 구독자 신경 나는 안 쓴다. 근데 이게 1년 반을 하다 보니까 맨날 똑같으니까 이게 또 속상한 거예요. 아, 그래도 이왕 하는 김에 한번 조금 거기에 신경을 써보자 라고 해서 처음에 인트로도 제가 요새는 계속 넣게 된 거고, 저 와이프가 사실 썸네일도 열심히 바꿔주고 있거든요.
편집에. 맞아, 맞아. 생겼어요, 인트로가.
처음에 썸네일을 바꾸게 된 계기가 사실 안 선생님 덕분에.
아,
선생님, 내용은 괜찮은데 썸네일을 너무 허접한 것 같다.
아, 허접이요?
하나 좀 제공을 해주셨잖아요. 여러 가지 그 리스트를 주셔가지고 그걸로 처음에 활용하다가 거기서 제가 조금 개선을 조금씩 시킨 것 같아요.
음,
기본 틀은 선생님 거예요. 선생님 파일명도 그대로예요. 지상형님 썸네일 이렇게 주셨잖아요. 그걸로 계속 개선해 나갔던 것 같고, 영상도 그 인트로 부분도 요새는 넣다 보니까 이렇게 또 노력을 했잖아요. 그랬는데 생각보다 또 이게 효과가 없다는 생각이 요새 부딪힘이 또 온 거예요.
음, 맞아요, 맞아요.
처음에 했을 때는 조금 느는 느낌이 들었는데 또 부딪힘이 온 거예요. 그때 가뭄의 단비처럼 선생님이 갑자기 연락이 온 거예요. 선생님이 또 유튜브 교육 쪽으로 생각도 여러 가지 사업 중에서 첫 단계로 유튜브 교육 쪽에도 생각이 있으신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사실 먼저 얘기도 안 했는데 선생님이 너무 감사하게도 연락을 주셔가지고, 아, 선생님 좀, 내가 좀 도와주고 싶다. <laughs> 너무 안쓰럽다. <laughs> 약간 저도 사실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선생님이 한번 내가 좀 도와드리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와서 설명을 사실 조금 들었는데, 아, 이렇게 접근할 수도 있구나.
네.
지금 방금 얘기를 들어서 적용을 하진 않았지만 효과가 굉장히 있을 것 같은 <laughs> 그 기대감이 들어요.
음,
그래서 이 얘기를 왜 갑자기 말씀드렸냐면, 저는 공부라는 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선생님도 계속 자유로운 생활은 처음이죠, 거의.
네, 맞아요. 처음이에요.
처음 하시게 되는 건데 분명히 그 안에 스트레스가 굉장히 있을 것 같아요. 내가 생각하는 대로 방향이 계획은 있지만 단기적으로 볼 때는 생각처럼 막 나아가지 못할 때도 분명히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내 마음 자체도 그렇고 외부적인 것도 그렇다고 생각하는데, 어쨌든 선생님도 방향성은 있는 거잖아요. 장기적인 목표가 있는 거죠. 하나씩 그 안에서 풀어나가면 저는 되는 것 같아요. 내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계획을 해놓고 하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큰 틀만 잡아놓고 달려가다 보면은 부딪히는 것들이 있을 때 거기서 같이 우리 지금 하는 것처럼 그렇게 풀어나가도 좋지 않을까.